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잘 자라지 못하는 이유도 우리의 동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혹자는 나, 자기가 더 남보다 탁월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내가 맡은 사역이 이전에 맡은 사람보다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걸로 열심을 낼 수도 있다니까요. 혹자는 체면 때문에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남의 눈, 눈, 눈총을 의식, 의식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열심히 해요. 왜 이렇게 열심인가 생각해 봤는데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낫고 탁월한 거를 증명하는 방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런 신앙생활을 절대로 오래가지 못합니다. 반드시 시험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른 동기로 신앙생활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신앙생활의 동기부여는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입니다. That's it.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좀 더 열심을 품으면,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탁월해지고 나는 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새로운 율법주의와 같아요. 어쩌면 신종 바리새인의 라이프스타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을, 말씀드리겠는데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말하노니, 모든 자비하심이에요. 그 말은 모든이란 말은 유일하다는 뜻이에요. 이것뿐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전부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왜 신앙생활하고 왜 더 깊은 자리로 나가고 성숙하게 되는가? 이거 하나뿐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자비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말하노니 이것에 지나치거나 이것이 아닌 것은 반드시 식어지게 돼 있고 그 신앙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반드시 시험에 들게 돼 있어요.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 때문에 시험 듭니다. 나하고 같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거기서 시험이 듭니다. 신앙생활의 동기를 잃어버리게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나님 섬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섬기는 일에 주위에 있는 사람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거를 멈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어요? 사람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섬기고 하나님 앞에 열심 품는 거를 아예 기분 나쁘다고 중단하고 심지어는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얼마나 잘못된 신앙생활입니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사람 때문에 그 신앙생활을 멈추고 이전에 가졌던 열정도 다 식어버리고 섬기는 일들을 아예 내팽개친 양 그냥 겨우겨우 신앙생활하고 결국은 그래서 성장도 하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다람쥐 쳇바퀴 돌 듯한 그런 mediocre 신앙을 살아간다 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여러분, 한번 우리 성도님들이 헌신한다고 하고 하나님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데 어떨 때는 너무 피상적이고 어쩌면 너무 추상적이에요. 근데 한번 구체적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게 중요해요. 많은 성도님들이 이것을 안 해요. 하나님 앞에 한번 제대로 드리면 그 다음부터는 living sacrifice, 끊임없이 죄악이, 자기의 욕심들이 자꾸 고개를 쳐들 때마다 다시 죽여 제물로 끊임없이 드릴 수 있는 이 힘을 얻게 되는데 이 한번 제대로 확실하게 드리지를 못해요. 제가 그 한 영상을 보았는데요. 일본의 한 초등학교 이렇게 체육 시간에 이게 찍힌 영상이 아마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한번 보세요. 뜀틀을 뛰는데 저게 열 단계 뜀틀입니다. 첫 번째 시도 실패하고 두 번째 시도도 실패했어요. 세 번째. 어. 자, 응원해야 돼요. 응원하세요. 자, 응원하세요. 우리가 뜀틀을 뛰는 게 꼭 우리 신앙생활 같아요. 야, 안 되더라. 야, 뛰지 마. 또, 또 실패할 거야. 또 해보고, 또 해보는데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희한하죠? 응원하니까 그거 자기 키가 넘은 그 뜀틀을 뛰어넘어요.
이게 응원이에요. 이 응원의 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이게 정확하게 교회 공동체를 설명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입은 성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의 형제들에게 그 자비하심을 받은 그 힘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거예요. 넘어지는 형제들이 있으면 서로 격려하는 거예요. 나도 넘어졌는데 다시 그 은혜로 일어났다고 다시 뜀틀을 뛰어넘어 보라고 막 격려하는 거예요. 그러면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요, 실은 옆에 격려하는 사람이 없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응원을 받고 있는 자들이에요. 그걸 은혜라고 하고 여기 단어대로 자비하심이에요. 그 자비하심으로 권한다는 그 자비예요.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는 단순히 여러분이 제멋대로 살다가 마지막 날에 딱 집어가지고 천국으로 보내는 천국 가는 무슨 티켓과 같은 것이 은혜가 아니라, 은혜는 굽어진 길을 가는 어둠의 길에서 그 굽은 길을 다시 제대로 정도로 펴서 결국 우리를 천국 문 앞에 세우는 하나님의 능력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에요. 그냥 제멋대로 살다가 그냥 마지막에 천국으로 옮겨놓는 무슨 면허장 같은 거, 그런 게 은혜가 아니라 내 삶의 유혹과 죄악의 넘어짐 속에서도 그 자리에서 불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능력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응원을 받아서 넘어지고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안 되는 뜀틀 앞에서 또 뛰어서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으로 뛰어넘는 삶, 이게 바로 크리스천 삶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고하고 싶어요. 강력하게 urge, 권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몸을, 여러분의 몸을, 여러분의 모든 육체로 하는 모든 액션을 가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몸으로 드리시고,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living kill sacrifice. 죄악의 유혹에 다시 와도 실패했기 때문에 좌절하고 포기하지 말고 다시 죽여 하나님 앞에 드리시고, 그리고 제대로 한번 삶의 방향을 매일 바꾸지 말고 한 방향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되, 우리의 비즈니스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 개인적인 나의 꿈과 비전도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한번 제대로 헌신하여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